어, 꽃의 속삭임 심성은 사성이네 이거는. 자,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러브 앤 딥스페이스입니다. 제가 이걸 하는 이유는 제가 뭐 남자를 좋아해서 이런 단순한 이유겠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이게 여성향 게임인데 지금 중국을 비롯한 글로벌 매출이 지금 일 위를 거의 뭐 연달아 찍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바일 게임 스트리머로서 왜 이렇게 매출이 많이 나오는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고, 그 다음에 이게 동료 스트리머분이 디테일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어떤 디테일이 이 유저들로 하여금 이 계속 결제를 이뤄내게 만드는지, 도대체 어떤 서사를 하길래 그만큼 폭풍 인기를 모으는 것인가, 그리고 향후 모바일 게임 시장의 미래 그 흐름을 파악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어떤 오빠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가보도록 하죠. 어? 어? 나를 선택할 수 있어. 이게 나겠죠? 나 약간 이런 느낌 좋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일진상, 담배상, 문신상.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보는 다른 염색체다.
나만의 목소리. 나의 목소리를 할 수 있다고? 녹음하면 되는 거야?
다른 세계인 것 같아요.
아, 녹음이 아니라 원래 있는 거구나. 내 목소리를 들을 건지 안 들을 건지 이것도 돼. 그러니까 원신으로 치면은 남행자 플레이할 때 행자 목소리를 들으시겠습니까? 안 들으시겠습니까? 어? 아니 갑자기 총을 <laughs> 아, 뭐야? 아, 이걸로 오빠들 포획하는 거야? 오빠들 에코 같은 거야? 명조로 치면?
항해 천삼백이십육 일차 보고.
뭐야?
목표 포인트 상실. 곧 사건의 지평선을 넘어 블랙홀에 진입합니다.
어?
우리는 이 끝나지 않을 여정에 정체되어 있을 것이다.
왜?
오늘의 날씨는 맑을 것으로 예상되며 딥스페이스 터널 파동의 영향으로 일부 구역에서 유랑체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 뭐야? 아, 헌터물이야 이거? 진우 오빠?
각 구역의 수... 막 시험을 끝낸 신입 헌터분들께 응원 메시지가 도착했네요.
어? 미대 오빠! 이게 그냥 기본이구만. 어? 이거 미사부도 이랬는데.
앞서기로 한 우리도 언젠가 동굴 밖으로 나가 생명의 한계를 넘어 별들 사이로 통할지도 모릅니다.
동굴 이야기. 잠깐, 설마 이거 그거 아니야? 동굴 밖으로 나간다. 이거 대놓고 얘기하는 건데?
또한.
십사 년 전 임천시 상공의 딥스페이스 터널이 열리면서 저 여러분의 곁에는
회장, 외지주 회장 같이 생겼어.
이따가 나눠주는 휘장을 보면 어떤 부서로 배정되는지 알 텐데.
베테랑 헌터뿐만 아니라 두각을 드러낸 신인들도 있습니다.
닥쳐 이기집애야 씨.
긴장되지 않아?
지금 회장님 말씀하시는데 씨. 조용히 좀 해.
헌터는 오직 결...
차분하게 기다려보자.
마지막으로 정식 스페이스 헌터가 된 것을 축하합니다.
어? 내가 헌터야? 나간다. 야, 근데 왜 이렇게 몰입되냐?
정보 확인을 위해 손을 여기에 올리세요.
어, 내 정보? 어? 쌤. 이름은 순이. 닉네임도 있어? 아, 약간 그거 아니야? 별호? 화산신룡 이런 거 있잖아. 헌터로서의 별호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지. 오빠 사냥꾼.
아니 개웃기네.
등급 확인 불가.
어? 등급 확인 불가?
또 이렇게 되네.
나 특급인가 혹시?
능력만 있다면 업계의 러브콜을 받게 될 겁니다. 스페이스 헌터가 된 걸 축하합니다.
어, 회장님이 되게 예의 바르시다. 어 그래 고생하고. 회장님도 공략 되나요? 혹시 해보신 분?
와, 탐축기보다 네 이볼이 더 대단한데?
아니 얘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냐?
안녕, 난 도아린이라고 해. 유랑체다!
야 뭐야 진짜 사냥하러 가? 야 이거 게임 되게 특이하다 컨셉. 나는 그냥 미연시인 줄 알았거든요? 웬만한 양산형 헌터물보다 몰입 잘 돼요.
마음이 아리군요 으흐흐.
훨씬 뭔가 안정감 있어요 시작이.
그럼 나는 전터방의 범위를 확인할게. 나중에 다시 만나자.
도아린 이 기집애 왜 이렇게 난 쎄하지? 나중에 우리 우주 아빠한테 꼬리치는 거 아니야?
위험 등급에 비해 너무
놀라운 점, 그 누구도 스토리 스포를 못한다는 거예요. 진짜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laughs> 어 뭐야?
헌터?
설마 마리안 같은 거 아니야 니케? 여기에요. 여기에요. <laughs> 조정관 연발 그냥. 어? 어?
괜찮아요? 지원 요청하자.
지원 요청.
긴급 구조센터입니다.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
어 뭐야? 이래서
쉿.
괜찮아요? 움직일 수 있겠어요?
괜찮아요.
지는 것 같은데 인공호흡 할까요?
오히려 그쪽이...
일어날...
조심해요.
뭐야? 이렇게 간단하게?
자기장을 펼쳤네요. 그쪽 헌터죠. 나 좀 도와줘요.
와, 극 일 인 완전 일 인칭이야 게임이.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본격적이야? 이건 또 가로 모드네? 야, 야, 뭐야. 그냥 미연시 아니었어?
유랑체가 펼친 근처에 있는데.
왔어요.
어? 섀도우. 어, 아니 뭐야 이거 지금 대놓고 전투가 있잖아. 안돼! 아! 오빠 도와줘! 아야 이거 마우스로 조정하고 있어.
거의 끝났어요.
너무 불편한데?
같이 마지막 공격을 가해요.
공명. 어? 합동 공격! 뭐지? 나의 재능?
정식으로 인사할게요. 저는 유니콘의 신입 헌터예요. 그쪽은요?
심성훈, 저기 한 가지 부탁이 있는데 만약 누가 당신한테 이곳 상황을 물으면 이곳에서 유랑체 말고는 아무것도 못 봤다고 해줘요.
헉! 성훈 오빠였어?
그거 되게 오해받기 쉬운 말인 건 알죠?
미안해요. 다음에 만나면 설명해 줄게요.
내 말 들려? 그쪽으로 가고 있어.
아니 오지마 도아린.
잘 들려. 난 괜찮아. 동료가 온대요.
어? 뭐야?
어디 갔지?
쟤 뭐하는 남자지? 궁금해. 어? 짧은 휴식에 심, 심성을 얻었어. 뭔가 삼성 등급이네? 오성까지 있나? 임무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커피 한 잔 카페를 지나가게 되었다. 이곳에서 특별한 인연을 만날 수 있다는데. 시작. 새 메시지가 있습니다.
당분간 그 기지에 접근하지 말아요. 폭발이나 유랑체 외에 더 위험한 게 있을지도 모르니까.
아니, 아니 이거 지금 나 걱정돼서 문자 보낸 거야? 음성 메시지로? 야, 근데 이건 거꾸로 봐도 배울 만한 잡인데? 진짜로? 아니, 야, 너무 잘 만들었어 이거는. 혹시 성훈 씨예요? 읽음. 헉? 네. 내 번호 어떻게 알았어요? 신경 쓰이면 삭제할게요. 하지만 이미 기억해버려서 잊는데 시간이 걸릴지도 몰라요. <laughs> 미친 씨 대사 봐. 아니 여러분 여기서 배워가세요. 거꾸로 생각해봐. 매출 일 위 게임에 이 여성 유저들을 반하게 만든 이 모든 대사를 기억을 하면 오히려 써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도 만약 어디서 여성분을 도와드렸다 그러면 지금 음성 메시지 <laughs> 하지 마세요. 어? 드디어 오빠 사냥꾼의 니값을 할 수 있게 됐구만. 어, 꽃의 속삭임 심성은 사성이네 이거는. 아! 아! 어, 아니! 아니 키스를 한다고? 와, 아니, 아니 보통 키스는 금기 아닌가? 게임에서? 왜냐면은 다른 캐릭터들도 있으니까. 아, 근데 이건 또 아닌가? 어차피 근데 키스해도 문제 없는 거 아니야 사실? 생각해보면.
안타깝네.
어, 뭐야 깜짝아!
이 녀석은 바다가 아니면 일주일밖에 못 사는데 멍하니 있다간 달아날 거예요. 이렇게 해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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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한 거야? 아니 손놀림 뭐야?
불꽃 같은 모습이 꼭 레무리아의 전설에 등장한 파이어테일 같네.
레무리아? 원신?
잠깐만요. 그쪽이 잡은 물고기잖아요. 잘 돌봐줘요. 바다 좋아하면 백사만에 가보는 건 어때요? 인천시에서 제일 멋있는...
어?
말하는 중이었는데.
야, 저 싸가지 없이.
아, 이런...
어, 야, 근데 뭔가 멋있어. 나한테 관심 없는 저런 모먼트. 간호사님, 저예요. 오빠 아직 퇴근 전이죠? 아니, 친오빠야? 난 여덟 살 때부터 할머니 집에서 자랐고 그때 이서원을 알게 됐다. 어? 서원 오빠? 두 집안 어른들끼리는 오래전부터 아는 사이여서 우리는 종종 함께 식사했다. 설마 소꿉친구? 그리고 시간이 흘러 우리는 반년 전 내 심장에 남은 코어 조각을 재검사하는 날 다시 만나게 됐다. 십여 년 만에 재회인, 재회인데 아, 주치의와 환자 사이로 만나게 될 줄이야! 언제 의사가 됐대.
서원 오빠 화학부자야?
어서 앉아.
어?
청진하게.
아,
어? 아니 이거 뭐야? 진짜 앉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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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어우, 시원해, 시원해. 어우, 시원해, 씨.
코어 조각 박힌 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때 원장님도 괜찮다고 하셨잖아.
말하지 마.
오.
심박수가 빠른데 자극이라도 받았어?
아니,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알았어. 인정할게. 방금 긴장해서 그래.
부정맥, 기외수축, 심장 잡음.
그게 다 있어?
이래도 헌터를 꼭 해야겠어.
그냥 개소리 하는 것 같은데? 헌터 안 시키려고?
내가
그러고 싶으면 근무 중에는 정신 바짝 차리는 게 좋을 거야. 너희 회사 구조 헬기에 실려온 널 보고 싶지 않으니까.
차! 아니 근데 일 인칭 이거 진짜 뭐냐? 남성향 버전도 있으면 좋겠는데? 진짜 신박한데 이거? 이거 좋은데? 데이트? 스티커 사진 찍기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아, 인생 네컷이야? 어? 옷도 갈아입힐 수 있어. 청아. <laughs> 어, 쉽지 않네? 팬더. 교복. <laughs> 준비 완료. 십 초마다 촬영할 수 있습니다. 아, 포즈도 보유해야 돼? 아, 그냥 모든 게 돈이구나. 약간 고르는 맛, 십 초 안에 그 쫄깃하게 자세를 바꾸는 맛이 있어. 어? 어, 다 달라, 다 달라. V? 어, 야, 되게 진짜 인생 네컷 가서 있을 법한 일이야. 그걸 약간 게임으로 구현을 했어. 허투루 만들지 않았어, 게임을. 이거 자세 계속 업데이트 해주는 거 아니야. 상호작용 더 할 수 있어. 터치도 할 수 있고, 어깨 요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돼. 가볍게 두드리기, 연속 터치, 쓰다듬기, 누르기, 맴돌거나 다가가기, 바람 불기. <laughs> 잠깐만, 마이크에 바람 불면 <laughs> 야, 이거 진짜 미쳤는데? 자, 재밌게 했고요. 러브 앤 딥스페이스. 개인적으로는, 아, 그러니까 뭐 내가 남자다 보니까 하기 쉽지 않았던 건 사실이지만 여러모로 배울 점이 많은 게임이었다. 그냥 순수하게 잘 만들었어요, 게임을. 어, 쓰리디 모델링을 저런 식으로 활용할 줄이야. 스토리도 탄탄하고. 이게 일 위네. 일 위는 다르다.